오늘의 기록. 지금 여기가 존나 잘생기게 나온다. 마음에 들어 지금 맞고. 지금 여기가 그 한강이거든? 오늘은 대충 한 28km? 그러니까 왕복으로 한 60km 정도 탔어. 솔직히 지금 너무 춥고 막 눈도 오고 막 그랬어. 차림이 여차림인데 솔직히 너무 힘들고 운동이 너무 싫어. 특히 자전거 타는 게 너무 싫어. 그리고 진짜 다리도 너무 아파. 그냥 다 포기하고 싶어 진짜로. 근데 다 포기를 할 수가 없잖아.